작지만 강한 도시를 누비는 진짜 일꾼. 2026년형 현대 포터가 더욱 스마트하고 강력해져 돌아왔습니다. 오랜 시간 대한민국 소상공인들의 발이 되어준 포터는 이제 단순한 경상용차를 넘어 첨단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을 갖춘 스마트 트럭으로 재탄생했습니다. 트럭 외관 디자인 실용성과 세련미의 조화. 2026 포터의 외관은 확실히 세련미가 살아있습니다. 전면부에는 현대의 최신 디자인 언어인 Parametric Dynamics가 적용돼 픽셀형 LED 주간주행 등과 넓어진 그릴이 인상적입니다. 전통적인 포터의 이미지와는 달리 마치 SUV를 보는 듯한 강인한 인상을 풍기며 작업차 이상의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측면은 유려한 라인으로 공기 저항을 최소화했고 후면 역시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고려한 형태로 변경됐습니다. 특히 다양한 컬러 옵션이 제공돼 젊은 사업자나 스타트업들도 자신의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톱니바퀴 파워트레인 작지만 강한 성능. 2026 포터는 디젤 2.2 엔진, LPG 모델, 그리고 가장 주목할 전기차, EV 모델까지 세 가지 라인업으로 출시됩니다. 디젤 모델은 최고 출력 133마력, 최대 토크 33kg, M으로 충분한 화물 운반 능력을 갖췄고 8단 자동 변속기와의 조합으로 한층 부드러운 주행감과 연비 효율을 자랑합니다. 전기 포터는 1회 충전 시 약 300km 주행 가능, 그리고 급속 충전 시 45분 만에 80% 충전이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유지비가 낮아 장기적으로 경제적 운영이 가능하며 저소음과 무진동으로 도심 주행에 탁월합니다. 내 실내 공간 업무를 위한 최적의 공간. 포터의 실내는 이제 단순한 화물차 수준이 아닙니다. 2026년형 모델에는 10.25인치 디지털 계기판, 12, 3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OTA 무선 업데이트도 지원합니다. 또한 수납 공간의 확장, 컵홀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등 일상에서 유용한 기능들이 대거 추가되어 업무 효율성을 극대화시켜줍니다. 강폐 안전 시스템 믿고 운전할 수 있는 안정감. 2026 포터는 현대의 스마트센스 안전 기술이 대거 탑재되어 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이제는 화물차도 첨단 안전 기술의 혜택을 누리는 시대입니다. 특히 좁은 골목이나 복잡한 도심에서 유용한 360도 around view 모니터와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기능은 운전자에게 큰 신뢰감을 줍니다. 서류 가방 실용성과 수익성의 완벽한 밸런스. 포터는 단순한 트럭이 아닌 이동형 비즈니스 플랫폼으로의 진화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푸드트럭, 이동 카페, 퀵서비스, 건설 장비 운반, 심지어는 캠핑카 개조 기반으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현대는 이를 고려해 다양한 특장차 옵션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기 모델은 지자체 보조금을 통해 구매 비용 부담을 낮출 수 있어 초보 창업자들에게 최적의 선택지가 되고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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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료 결론, 트럭 이상의 가치를 원한다면 2026 현대 포터. 현대 포터는 여전히 국내 경상용차의 절대 강자입니다. 하지만 2026년 형 포터는 그 이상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디자인, 성능, 안전, 효율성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전동화 모델까지. 이 모든 것을 갖춘 포터는 이제 단순한 운송수단이 아닌 비즈니스 파트너로서의 완성형 모습입니다.